제가 대학교 이후로 전시는 처음이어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. 되게 기쁘고 조금 더 이제 그림을 다시 좀 더 열심히 그려봐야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, 아무튼 그 이제 같이 전시하는 이제 작가님들이 다 엄청 멋있는 분들이세요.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랑 같이 이제 전시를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고 감사합니다. 이 문화가 뭔가 예술의 하나, 뭐 음악 아니면 뭐 랩, 뭐 힙합 이런 게 아니라 정말 포괄적인 의미를 지닌 문화이고, 그게 또 어떤 형태로든지 예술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뭐 보여주자라는 취지로 제가 이제 전시를 하게 된 거라서 조금 더 마음을 여시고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고, 사실 뭔가 우리나라에서 뭔가 미술 뭐 전시 보러 간다 이러면 좀 어려운 게 없지 않아 있잖아요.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여기는 정말 편하게 와서 볼 수 있고, 어린 친구들이 정말 정말 많이 와서 이런 거를 많이 체험하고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가까워지고 쉬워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